이스라엘과 이란의 갈등의 원인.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원래 둘은 사이가 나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칠십구 년 이란의 이슬람혁명이 일어나면서 모든 게 바뀌었죠. 첫째, 팔레스타인 문제입니다. 이란은 팔레스타인을 지지하고 이스라엘은 그 땅에 국가를 세웠죠. 이란은 이스라엘을 침략자로 여겼습니다. 둘째, 핵 문제입니다. 이스라엘은 이란이 핵을 가지면 우린 끝이라며 극도로 경계하죠. 셋째, 싸우는 방식입니다. 이란은 이스라엘과 싸우는 헤즈볼라, 후티 반군 같은 무장단체 세력을 지원하고 사이버 공격과 비밀작전을 펼치는 그림자 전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란의 핵개발 속도가 빨라지자 이스라엘이 핵시설을 겨냥해 대규모 공습을 감행했습니다. 이란도 즉시 보복 미사일을 쐈고 미국까지 가세해서 갈등이 최고조에 달하고 있죠. 앞으로요? 둘 다 서로를 믿지 않기 때문에 평화는 아직 멀어 보입니다.